지금부터 영등포 베스트아카데미 개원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행사 진행을 맡게 된 박성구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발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베스트아카데미 두 분 원장님을 대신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여기에 참석하신 모든 내빈 여러분, 가정의 무궁한 발전과 건강과 평온함이 늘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사회자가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절대 고장나지 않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렇게 고장나라고 바라고 또 바래도 절대 고장나지 않습니다. 절대 고장나지 않기에 평생 AS도 없습니다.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그건 바로 세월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래도 그 무심하고 야속한 세월에 조금이나마 위안이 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소중한 금입니다. 순금 아닙니다. 백금 아닙니다. 황금 물론 아닙니다. 그건 바로 지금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이 시간 이후로 무심하고 야속한 그 세월 앞에서 지금, 바로 지금 행복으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그 세월을 이겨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박수! 자, 내빈 여러분, 여기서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원장님들 나오세요. 팔! 내공이 있어가지고 손으로 자를 수 있잖아. 내공이 있으니까 손으로 잘. 자, 케이크 커팅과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불 먼저 꺼야지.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두 분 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장영수 원장님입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희 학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경호 원장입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오신 우리 선후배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은데 그래도 관계를 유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말할 수 없이 너무 기쁩니다. 아무쪼록 오늘 행사 마음껏 즐기고 맛있게 드시고 예, 들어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베스트 아카데미 대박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주실 겁니다. 다음은 개원 행사에 참석하여 이 자리를 빛내주신 각 원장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호명하신 원장님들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인사를 부탁드립니다. 0번이신 부산 한마음 회장님 신석천 회장님, 어느 분이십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 다음은 부산 한마음 부회장님 박태식 부회장님. 다음은 프로 발로만 리듬댄스 김면수 원장님. 다음은 경남 사천 123 김정호 원장님. 다음 인천 나폴리 박형석님. 대한민국 리더십 클럽 명예회장 최경환님. 죄송합니다. 어느 분이십니까? 부산 사상 택기 원장님. 경북 영천 청원 리듬댄스 박재훈 원장님. 대구 체리 원장님. 대구 체리 원장님. 다음은 서울 잠실 오상근 원장님.
리더십 클럽 사무총장 이경도님 참석했습니다. 천안 유정호 원장님 참석했습니다. 대구 지대박 원장님 감사합니다. 참석했습니다. 서산 리듬댄스 이영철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산 리듬댄스 비벌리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 신대방 리듬댄스 이지영 원장님, 서산 리듬댄스 동호회 회장 손영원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전 중앙무도학원 이태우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남 마산 현도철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 김문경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 영진 아카데미 호텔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 김연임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 강태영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양 강태훈 강훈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전 민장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 김덕 강공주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 영등포 사라파파 서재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천안 리듬댄스 산호라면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 구로 격돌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 구로 양청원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남 창원 손오공 리듬댄스 손오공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 영등포 이태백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사질모 리듬댄스 김시덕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천 LK 학원 회장님 임춘 참석하셨습니다. 이문? 네, 죄송합니다. 수원 국제리듬댄스 조상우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 한마음 동호회 총무이사 정철도 원장님, 총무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수원 원투쓰리 학원 이성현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 영등포 장승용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 막내쌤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